아, 나 저기 국제선 타고 싶다. 국제선 타고 싶다. 국제선으로 가야 되는데. 아, 맛있겠다. 우리 예전에도 이거 한번 먹지 않았나? 아, 맛있겠다. 도넛. 아까 한가득 있었는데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내 배에 들어갔나? Oh my god. 그새 사람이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어떡해. 빨리 가야 되겠다.
Then adjust the straps around your waist. 구명복은 기내에서 부풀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고 부풀릴 때는 탈출 직전 비상구 앞에서 붉은색 손잡이를 당기시면 됩니다. Please do not inflate the vest inside the aircraft.
중에 맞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이 옆에 조용한 데 가가 우리들이 소주 한잔만 하이시다.
2번,
이 앞에 조용한 데 가가 우리들이 소주 한잔만 하이시다.
3번,
이 옆에 조용한 데 가가 우리들이 소주 한잔만 하이시다.
4번.
이 앞에 조용한 데 가가 우리들이 소주 한잔만 하이시다.
이 앞에 조용한 데 가가 우리 둘이 소주 한잔 하입시다. 이게 부산사투리입니다. 1번, 3번, 4번은 억양의 차이일 뿐이지 부산에서 자주 쓰는 말은 아니에요. 2번이 어디 조용한 데 가가 조용한 데 가가 소주 한잔 하입시다. 이 억양이 부산에서 사용하는 사투리 억양입니다. 그래도 헷갈리시죠? 제가 주위에 서울 사는 친구들한테 물어봤었는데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어디 조용한 데 가가 우리 둘이 소주 한잔 하입시다. 조용한 데 가가 우리 둘이 소주 한잔 하입시다. 저도 사실 잘 몰라요.
잠깐만, 지현로그 하면 이름 너무 크게 옆방까지 울리니까 지현로그 말고 나는 2% 해줘, 2%. 나이스? 우와! 끝이!
와, 굉장히 멀리 갔어요.
내리막길입니다. 까지의 거리는 15m입니다. 러프 2초 2
나이스.
코로나19 방역수칙에 따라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공실이면은 비밀번호 받으면 되잖아. 바로 입주 가능한 데서 공실 인식 안 된다. 땅 스쳤다.